네, 오늘은 스마일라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스마일라식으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이라는 말 자체가 웃는다 뭐 이런 뜻도 있겠지만 사실은 영어의 대문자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Small Incision, Lenticular Extraction, 각막의 최소 절개를 통해서 lenticular라는 조직을 최소 절개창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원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기존의 라식이나 라섹인 경우에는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해서 각막 표면의 변화를 일으켜서 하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라섹인 경우에는 각막 표면을 깎아내기 때문에 각막 혼탁이라든지 각막 표면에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라식인 경우에는 각막 표면에 각막 절편을 제작해서 들어 올린 다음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외상이 약한 치명적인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연구 끝에 펨토초 레이저라고 하는 새로운 레이저를 개발하여 각막 표면은 전혀 손상을 주지 않고 각막 실질 내부를 그 레이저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도수만큼 각막 표면은 그대로 유지한 채 각막 속을 위쪽과 아래쪽을 레이저로 분리한 다음에 그 분리한 lenticule이라는 조직을 밖으로 배출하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각막 표면을 유지가 되면 좀 더 강한 각막 표면의 강성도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시력퇴행의 가능성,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라식 수술에 생길 수 있는 외부 충격에 의한 심각한 합병증이 100% 예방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예, 모든 수술은 부작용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최대한 예방하고 또 조치를 취하면서 심각한 합병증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게 수술의 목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타 다른 레이저 수술과 마찬가지로 스마일 라식도 저교정되거나 과교정, 시력퇴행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추가적인 재교정 수술로서 충분히 교정이 가능하고요. 레이저를 이용한 각막 수술인 경우에는 대개 수술 초기에 건조증이라든지 야간이라든지 어두운 조명을 가진 곳에서는 시력이 저하되는 현상이 초기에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각막 표면이 아주 미세한 정도라도 손상을 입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안구 건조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이런 증상들은 적절한 치료, 적절한 기간이 지나면 거의 대부분 해결되는 것으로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스마일 수술에서 생길 수 있는 특별한 부작용은 lenticule이라는 조직을 제작을 하고 완벽하게 눈 바깥쪽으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lenticule이라는 조직이 배출이 실패한다든지 아니면 배출하는 과정에서 잔여 조직이 남게 되면 불규칙 난시라든지 또 시력저하의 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숙련된 의사의 기술이 필요한 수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레이저를 이용한 수술을 받는 경우에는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수술이 적합한 경우에 수술을 하게 되는데, 좀 더 스마일 수술에 불리한 조건을 가진 눈이 있습니다. 굉장히 심한 안구 건조증인 경우, 아주 오랫동안 컨택트 렌즈를 사용하셔서 각막 표면이 굉장히 건조하다든지 렌즈에 의해서 각막 표면에 여러 가지 감염에 의한 혼탁이 남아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정확한 레이저 조사가 어렵고 정확한 시력 교정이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 각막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서 수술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각막 사이즈가 작은 10mm 이하의 각막인 경우에는 상당히 수술하기가 힘들고요. 각막 표면이 심하게 평평한 눈도 있습니다. 너무 안구가 눈 속으로 깊숙하게 위치하고 있는 경우에도 PI라는 수술하는 과정에서 안구에 장착되는 그 장비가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수술이 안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검사는 모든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특별히 스마일 수술 때 강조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겠습니다. 좀 더 정확한 각막 두께 검사가 필요하고요. 각막 두께가 480 마이크로 이하인 경우에는 수술을 권장하지가 않고, 또 고도근시에서는 최소한의 잔여 각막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수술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수술 후 야간 시력의 저하를 예방하기 위해서 동공 검사뿐만이 아니라 시력의 질적인 저하를 초래할 수 있는 다양한 정밀 검사가 필요하고요. 정밀한 각막 지형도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각막의 비대칭이라든지 후면부 돌출, 잠재되어 있는 원추각막의 가능성을 배제하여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각막 확장증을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검사를 시행하여야 합니다. 고도근시인 경우에는 녹내장이라든지 망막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밀한 망막 검사와 망막 CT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망막에 대한 진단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스마일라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스마일라식 수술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